별별 학부모 대응 레시피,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. 교사를 당황하게 하는 아이들의 저자가 새로운 책을 펴내 교사와 학부모를 위한 마법의 레시피를 들려줍니다. 때때로 어긋나는 교사와 학부모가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노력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합니다. 교사에게는 여러 유형의 학부모 사례와 그에 따른 대응 및 신뢰 형성 방안을 자세하게 소개합니다. 또한 학부모에게는 학교 현장의 사례를 통해 이해도를 높여주며 교사와 협력할 수 있는 다양한 방안을 안내합니다. 이런 내용을 통해서 교사와 학부모가 공감의 마음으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도록 여러 도움을 줍니다.